안녕하십니까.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을 집필한 박승철입니다. 오늘은 이 소나무 중에서도 소나무 앞에 구주, 구주라고 하는 말이 들어간 구주소나무. 요 구주라고 하는 말은 바로 요거죠. 유럽이죠. 유럽이라는 말을 그대로 구주소나무라고 했는데, 아, 제 생각에는 유럽 소나무 그러면 더 이해가 빠를 것 같은데, 여하튼 우리 국가표준식물 목록에서는 이렇게 구주소나무라고 붙여놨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구주소나무가 어떤 소나무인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 나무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주소나무는 우리나라에, 자, 아, 우리나라에 자생하고 있는 어, 기본종이 되는 소나무하고 거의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우선 이 구주소나무의 줄기를 보기 위해서 우리나라에 자생하는 기본종이 되는 소나무의 줄기를 먼저 보겠습니다. 이 소나무의 줄기를 보면 소나무의 줄기의 아래쪽 부분은 이렇게 어, 흑갈색이죠. 거의 검은색에 가까운 이러한 두꺼운 나무 껍질을 가지고 있으면서 나, 이 줄기의 위쪽으로 올라가면 이런 색깔이 나타납니다. 줄기의 위쪽으로 조금만 올라가게 되면 이렇게 나무의 나무 껍질이 비늘처럼 얇게 이렇게 떨어져 버리죠. 떨어져 버리면서 그 비늘 조각 안쪽에 보면은 이렇게 적갈색, 거의 붉은색에 가까운 이러한 속껍질이, 속살이 보이게 되죠. 이러한 속살이 보이게 되는 빨간색이 보인다 해서 이러한 소나무를 우리들은 그냥 아무것도 붙지 않는 소나무라고 하지만은 빨간색의 나무 껍질, 나무 껍질이 빨갛다 해서 적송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소나무를 적송이라고도 하는데, 이 구주소나무, 구주소나무는 유럽에서 온 소나무죠. 그래서 유럽 소나무라고 하는데, 이 구주소나무의 나무 껍질을 보면 우리, 우리 기본종이 되는 소나무하고 같습니다. 이 부분을 보면 같은데, 이렇게 얇은 나무 껍질이 얇게 비늘처럼 떨어지면서 그 속에 있는 속살이 빨간색이다 해서 요 색깔이 빨갛기 때문에 이 나무를, 구주소나무를 구주적송, 빨간 소나무다 하고, 그래서 구주적송이라고도 합니다. 이러한 구주적송의 또 가장 큰 특징을 보면은 잎을 보면 알 수 있는데, 이 구주소나무는 보면은 잎의 색깔이 약간 어, 허연색이 들어가 있죠. 마치 밀가루를 뒤집어 쓴 것 같은 약간 허연색이 들어가 있는 이러한, 멀리서 보더라도 잎의 색깔이 약간 허연색이 들어가는 회청색이라고 하죠. 이런 색깔을 회청색이라고 하는데, 이러한 회청색의 잎을 하고 있으면은 이 구주소나무입니다. 거기에 비해서 우리 소나무는 회청색이 아니라 완전히 초록색이죠. 완전히 진한 초록색의 잎을 하고 있는 것이 구주를 뺀 소나무인데, 거기에 비해서 구주소나무는 잎의 색깔이 회청색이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소나무들은 잎이, 기본종이 되는 우리 소나무는 잎의, 잎의 숫자를 보면 두 개씩이 달리죠. 이렇게 여기 줄기에서 이렇게 잎이 나오는데 잎 아래쪽에 잎집이 있고 잎집에서 잎이 이렇게 두 개씩이 달리게 됩니다. 여기 잎집이 있고 잎집에서 두 개의 잎이 달린다 하는 것이 소나무죠. 여기에 기본종이 되는 소나무인데, 어, 구주소나무도 마찬가지로 잎이 두 개씩이 달립니다. 이렇게 두 개씩이 달리고 두 개씩이 달리는데 그 우리 소나무하고 구주소나무의 차이점은 잎의 길이에 있습니다. 잎의 길이가 이 센티미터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되면은 구주소나무, 이에서 칠 센티미터면 구주소나무인데, 우리 기본종이 되는 소나무는 잎의 길이가 오에서 십 센티미터, 길게는 십사 센티미터, 그러니까 길게는 구주소나무의 두 배 정도로 길어지는, 어, 길게 나타나는 잎을, 잎의 길이가 길면은, 어, 우리 그냥 소나무죠. 거기에 비해서 구주소나무는 잎의 길이가, 어, 반 정도, 우리 소나무의 반 정도로 짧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잎을 보면은 이렇게 잎이 약간 나오는데 보면 약간 비틀려 있죠. 이렇게 약간 비틀려서 뒤틀리게 되는데 잎을 만져보면 촉감이 딱딱합니다. 이렇게 촉감이, 잎이 뒤틀리면서 촉감이 딱딱하면은 구주소나무인데 반해서 거기에 비해서 우리 소나무들은 잎이 뒤틀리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보면 잎이 이렇게 뒤틀려 있는데 이렇게 뒤틀리는 건 마찬가지지만은 만져보면 잎의 촉감이 부드럽다 하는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잎이 부드러우면은 우리 소나무이고, 유럽에서 온 구주소나무는 잎이 딱딱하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구주소나무, 요거 지금 구주소나무를 보고 있는데 구주소나무의 열매의 모습을 보면 열매가 우리 소나무하고 많이 틀립니다. 많이 틀리는데 요 열매의 모습을 보면 조금 뭔가 틀리죠. 틀린데 우리 소나무를 먼저 보겠습니다. 우리 소나무의 열매의 모습을 보면은 이, 이 솔방울 열매라고 하는데 구과, 한자로는 구과라고 하고 우리말로는 솔방울 열매라고 하는데, 요 솔방울 열매 요 하나, 요 한 개를 여기 요 하나 또 요 하나를 우리들은 솔방울 조각이라고 합니다. 한자로는 실편이라는 표, 표현을 하는데, 실편이라고 하는 솔방울 조각인데, 이 솔방울 조각에도 요, 요 끝에 부분, 요, 요 끝 부분, 요 부분, 요 지금 요 사진에서는 흰색이 많이 나타나는 요, 요 부분, 요 부, 요렇게 요 부분이, 요 부분을 우리들은 비후부라고 합니다. 비후라고 하는 것은 살이 쪘다 그런 뜻이죠. 이렇게 살이 쪄 있는 비후부가 있고, 비후부의 가운데에 이렇게 마른 목골에 작은 요 뭐가 보이는데, 시꺼먼 게 보이는데, 요것을 우리들은 제부라고 합니다. 제부, 한자로는 배꼽이라고 하는데, 요 배꼽의 요 가운데에는 아, 뾰족한 침이 하나 있죠. 가시가 하나 달려 있는데, 요 사진에도 보면 요 끝에 짧은 가시가, 뾰족한 가시가 달려 있습니다. 요러한 모양을, 요러한 모양의 솔방울 조각, 솔방울 조각을 가지고 있는 것이 우리 소나무죠. 여기에 비해서 이 구주 소나무는 보면은 솔방울 조각의 구조가 좀 특이합니다. 좀 특이해서 조금 전에 보았던 하얗게 보이던 이 비후분, 비후부라고 하는 요 부분이 요, 요 사진에서 보면 요게 약간 보라색이 약간 끼어 있는, 보라색이, 보라색이 약간 들어있는 이러한 모양으로 아주 특이하게 비후부의 모양이 좀 많이 틀리죠. 비후부가 작고 그 대신에 이 제부라고 하는 배꼽 부분의 크기가 아주 큽니다. 배꼽 부분의, 어, 비, 어, 제부라고 하는 배, 배꼽 부분이 크고 비후부의 크기가 작다 하는 이런 아주 특이한 특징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 제부, 배꼽 부분은 보면은 갈색이면서 갈색의 끝 부분에 여기 짧은 가시가 달려있던 흔적만 있고 가시는 없습니다. 그래서 가시가 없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이러한 아주 특이한 구조를 하고 있는 솔방울 열매를 맺는 것이 바로 구주 소나무였습니다. 여기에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무 도감 공부는 박승철이 사진을 찍고 박승철이 글을 쓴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 도감 책을 펼쳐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공부를 하고 난 후에 만나게 되는 나무는 바로 내 친한 친구를 만나는 것처럼 반갑고 호기심 넘치고 흥미진진한 기쁨을 가슴 가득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